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평강이 가득가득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 그러나 보라, 그러나 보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제 주일 큐티 본문을 보시면 한마디로 너희들 악이 차고 넘치구나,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과 징계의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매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흐름 가운데 이제 오늘 월요일 큐티 본문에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러나 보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나 앞이 안 좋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러나로 오늘 본문 시작합니다. 좋다는 거죠. 예, 그래서 보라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자, 잘 보세요. 어, 어제 주일 설교 아무것도 아니로되, 제가 이 말을 두 가지의 <clears throat> 관점으로 보았습니다. 첫 번째, 정말 아무것도 아닌가? 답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닌 자는 아무도 없다. 다시 말하면 모두가 다 소중한 존재이다. 이 눈으로 우리가 서로 바라봐야 한다. 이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두 번째, 정말 아무것도 아니더라. 자, 이게 무슨 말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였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더라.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결정권. 우리는 심고 우리는 물주고 우리의 몫에 있어서 일을 합니다. 하지만 자라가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한 분, 하나님 뿐이시다. 모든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아무것도 아니더라. 자, 아무것도 아니로되 이 말을 이렇게 각각의 관점에서 우리가 보았죠. 오늘 본문도 그런 구도입니다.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않겠다. 오, 하나님이 맹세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바꿀게요. 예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자, 다시요. 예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그 예전이 언제예요? 출애굽. 출애굽 그 오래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겠다. 자, 그러면 그러면 어떡하자는 거죠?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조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할렐루야. 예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십오 절, 지금 여기에서, 오늘 이곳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자 결론입니다. 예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감사한 거죠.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기억과 기대. 이게 우리 신앙의 두 축이다. 이미와 아직. 하나님 나라는 이미 임하셨죠. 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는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와 아직. 또 하나, 기억과 기대. 지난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너무나 빨리 까먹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기억하라. 중요합니다. 하지만 또한 어때요? 그 기억함이 우리들에게 자양분이 되어 앞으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는 거죠. 기억과 기대. 자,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는 출애굽의 과정 속에 당신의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 기억해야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예전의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세요. 왜? 그건 예전의 일이니까. 분명 감사하고 분명 힘이 되고 분명 능력이 되지만 그것은 예전에 이루어졌던 일이니까. 그럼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오늘 이곳이라는 거죠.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지금 여기에서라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서 얘기합니다. 북방 땅. 예레미야서에서 나오는 북방은 그렇죠. 바벨론을 의미한다는 것 아시죠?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 이 말을 바꿀까요? 지금, 오늘, 바로 이곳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맹세하노니. 할렐루야. 우리가 믿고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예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이죠. 기억해야죠. 하지만 여기에서만 머물 수는 없죠. 우리는 내일을 바라보면서 또 오늘의 걸음걸음들을 내딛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십오 절, 지금 여기서, 오늘 바로 이곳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하나님이 선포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 그러나 보라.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지금 여기에서, 오늘 바로 이곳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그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열어가시며 이루시며 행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일 절로 갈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우리로 하여금 자꾸 보여주십니다. 오늘 큐티 본문에서는 보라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되고 있어요. 보라는 거요, 말 그대로 봐야 됩니다. 눈 감지 말라는 거예요. 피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내 손과 내 능력을 너희들에게 보여주겠다. 그리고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또한 바로 지금 이곳에서 역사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내 손과 내 능력을, 내 이름의 능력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예, 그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보겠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눈물나고 그러나 보겠습니다. 예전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왕년에 그곳으로 멈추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오늘 바로 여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당신의 손과 능력으로 주의 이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고요. 특별히 모레 이제 수요일 우리 가을 소풍 갑니다. 좋은 일기, 오고 가는 걸음 안전하게 우리 모두에게 행복과 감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